Probe가 맥히 많이 없어요. 밀어요. 어요. 안덜다니. 아씨, probe 이렇게 사라졌냐? 한번 가봅니다. 여러분들 시작합니다. 오늘은 오늘 좀 어, 빠르게 스타로 출발할게요. 여러분들 불금이니까 여러분들 또 기다리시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니까 그죠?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probe probe로 상대 일꾼 죽일 때마다 한 마리당 오천 원 미션인데요. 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보나라님께서 주신 미션이죠? 음. 야, 이거 잠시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제가 볼 때 지금, 아, 이거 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clears throat> 어? 뭐냐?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좀 캠이 캠이 위치가 좀 안 맞나? 음. 됐나? 오우 쉣. 아우 쉣. 원래 이 위치였나? 내가 앉은 키가 좀 커졌나? 왜 이러지? 아, 머리에 머리에 약간 뽕이 높아져서 그런가? Probe 출동. Probe 출동. Probe 사랑하러 갑니다. 아, 게이트하면 늦었어. 캠 조정한다고 젠장. 어, 뭐냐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야, 이 새끼 뭐야 뭐야! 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양반 뭐야? 아, 양반 뭐야, 포지 더블이야? 아, 개 쌉질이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골 때리네 양반 보소.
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가자. 쌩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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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두구다까 두구다까. 일꾼 죽이러 옵니다. 막타는 가능하고요. 호 원. 아! Shut the fuck man. 야이씨, 니가 막타 치면 어떡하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나 씨. 야, 다, 다 지졌네. 와, 개어이없네. 아, 아, 막타를 갖다가 질러시 치고 있냐? 아이고, 참, 씨. 골 때리네. 아, 근데 이 양반 뭐하는 양반이나, 근데 플레이 플레이 스타일 뭐야? 아, 답 없네. 이거 어떡하냐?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 이거 어쩔 수 없이 그 probe 리콜 가야 되는 거야? 골 때리네. 아, 나 참. 아, 이거 probe 리콜밖에 답이 없네. 상당히 유감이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clears throat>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어허.
다 오거라. 내가 돌아왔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개어졌다. Probe 리콜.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laughs> 당분간 머리 때문에 어그로 존나 끌리겠네. <laughs> 와! 뭐야 뭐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야, 양마 뭐야!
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야, 이 양반 뭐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실화팔루션이냐? 자탈 뻔했네.
미네랄이
어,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오우, 젠틀발. 오우, 젠틀발로 단탈발로 단탈. 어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양반 골 때리게 하네, 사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뭔 짓을 한 거야, 양반. 어, 똥지를 뻔했. 쌀 뻔했죠? 그나저나 probe를 빨리 잡아야 되는데. 아, 양반 골 때리게 하네, 플레이.
메이커러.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야, 셔틀이다, 셔틀이다, 잘 됐다.
카사르
다크야, 설마 다크 드랍이야? 야이씨.
연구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카사르 템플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골 때리네, 양반. 진짜 농담 아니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육, 칠, 팔, 구십. 오, 육, 칠, 팔, 구십.
내 생각은 길이 정해졌다.
아따야.
경계를 늦추지 않는
아, probe 오지랖 잡아야 되는데. Probe로.
구름에 의한
야, 셔틀이 왜야? 갑자기 이 타이밍에.
구름에 의한
아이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우, 셔틀 and fuck 멜라. 아! 야!
두라스.
아, 이 양반 골 때리게 하네.
길이 정해졌다. 업그레이드 완료.
나 probe 사냥하러 가야 되는데.
사칼라타스 이동 중.
Probe 이끌고 간다. 씨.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야, 리콜업 안 됐어. 아이씨! 아, 씨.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 미쳤다, 미쳤어.
아, 존나 엮이네. <laughs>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 이거 존나 반전이래 방금. 리콜 받는 거 실화냐? 아니, 갖은 역경을 갖다가 헤쳐, 어? 업고 지금 가, 가는 이 찰나에 지금.
내 생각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양반 왜 이래? 아, 사람 죽일라 그래? 이 양반아? 어이?
업그레이드 완료.
야, 뭐해?
그리 연구 완료. 제라
이 양반 약간 엽기 스타일이네.
원하는 말을 말하라.
엽기 스타일이야.
날 활용해라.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오육칠 팔구씨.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날 활용해라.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하, 가자. 답이 없다 이거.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설이
야, 네! 아! 야, 프로브 조지러 가자.
원하는 말을 말하라.
한 마리 먹었다. 두 마리.
카살레 템플라.
세 마리, 세 마리. 일단 삼 킬 했어요, 삼 킬.
그리 되리라. 내 생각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삼 킬, 일단 삼 킬 했습니다, 여러분들. 삼 킬 했어요, 일단. 막말로 삼 킬 했다. 와, 씨.
내 생각은
삼 킬 했, 삼 킬, 삼 킬.
그리 되리라.
야, 삼 킬 하는 것도 존나 힘들었다잉. 농담 아니고.
경계를 늦추지 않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와, 삼 킬로 만족하자.
내가 돌아왔다.
도망갈래? 이마 발로 션들 발로 선들 발로 단 달러. 오반하지 말아줘야겠죠? 호. 오육칠 팔구 십. 질러 조금만 더. 라비틀 발로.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 정도로 만족하면 되지 않을까? 여러분들? 야, 여기다가 게이트 졌네. 야, 이 양반 전략 보소? 너이? 이 양반 전략 실화 발루션이냐? 걔 오진 양반이네. 와, 이 양반도 참 스펙타클한 양반이구만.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연구 완료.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오, 지게랍 쌌구요. 호.
원하는 바를 말하라.
딴데 혹시 몰래 뒤진 거 아니야? 이런 양반들이 꼭 보면은 여섯 시 같은데 다섯 시 이런데 몰, 몰래 멀티 먹거든요.
전투가주. 너의
견진이 오지게 했지. 어? 너 견제 오지게 했잖아. 나한테 한번 뒤져봐라 너도. 가자 let's go 빤스 먹고 and 소리 and 질러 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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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다이닝 드롬 그 발로 전들 발로 단들 발로 단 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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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구다 and 다이닝 드롬 그 발로 단 달러. 오 쌌구요. 허야 와우 와우 와우. 니도 한번 당해보세요. 호. Many many 아바열.
교전 중입니다.
존나 아프겠죠? 호. 고개는 조금만 더 들어주는 모습이고요. 아, 이번 판 진짜 살벌했다. 농담 아니라. 나 probe 조금 더 many many 먹고 싶어요. 여기서 몰래 멀티 빨고 있습니다. 홀리 딸라일라일라일라. 이 양반 마, 이거 많이 해본 솜씨인데 서거덩 해주고 여미 따라 떠또 삐약삐약 라이라이라이라이라야. 서거덩 어 서거덩 어 서거덩 어 서거덩. 여기도 지새끼만 파먹고 있었네. 홀리 딸라일라 안달라일라 에너 지크새끼 지새끼 플레이였죠. 오역철 발고 씹어주는 모습이고요.
부족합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아요. 와우, 와우, 와우. 어, 짱구를 좀 더 굴려야 되겠는데요. 일 번, 이 번 팔루 일, 이 팔루 일, 이 팔루 일, 이 일 번 제게랍인데 리칼 한번 떨어지고 일단. 뭐야, 프로 왜 이렇게 없어? 왜 이렇게 없어? 홀클리 앤들러 드라이클러 펠라이 피터라 포칼라 피사람 포타람 봉 타일라이 봉사이 동봉서염 프로가 맥히 많이 없어요. 밀어요 어요 안덜다니. 아씨, 프로브 이렇게 사라졌냐? 어? 아, 프로브 이렇게 사라졌냐 여기? 아, 견제 왔네. 셔틀 견제. 예? 어, 싸버렸는데요? 어, 역질 발구십에 지금 물레머티 정찰 세계라. 이 정도로 안 되는데 이 양반아 그만 좀 하라잉. 이 양반 상당히 색깔 있는 친구네요.
카살베 템플라리 카살베 템플라리
가속 넣어주고
구름에 의하리라.
니도 한번 당해봐라. 어, 니크마 앤 더 발루단 오육칠 팔구십 해준 애들 모습이고 하이템으로 조금 앤더 메이키 들어갑니다. Let's go and the fans block and the sorry and the jello for deep. 아! 야야! 야야야! 일단 적당히는 조져놨고요. 오야. 백 퍼센트 여기 여기였네. 오야. 아, 이걸 만족이 안 되는데 여러분. 좀 더 모아줘야 되는데.
일로 와라. 어우! 오, 육, 칠, 팔, 구, 십. 엔더 다이니 드롬 그 발로 단달 발로 단달 발로 단 달러. 어우, 어우, 야! 어, 오바 빨지 마세요. 부탁드립니다. 오바 쌈장 빨지 마세요. 호야미 따라뽀 따라 피깔라뽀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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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띠. 아, 세 마리밖에 못 잡았다.
아이스 아이스.
아, 세 마리밖에 못 잡았어. 젠장.
이제 어디 가시려고 잘생긴 모습입니까?